우리 인생 웃으면서 살고 싶습니까? 인상 쓰면서 살고 싶습니까? 웃으면서 살고 싶지요. 근데 살다 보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지요. 삶의 현실을 보면 아브라함처럼 똑같은 거예요. 약속과 성취 사이에 끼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을 기다리면서 고통하고 있는 그 모습이 우리랑 너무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신학적인 표현으로 이미와 아직 사이에 끼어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너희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약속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기다리는 삶은 어떤 삶이냐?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의 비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슬기롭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미련하다, 이렇게 성경 표현하고 있어요. 기다린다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것은 준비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준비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깨어 있으라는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면서 인생을 살아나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돌보시고 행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도 웃었고 사라도 웃었기 때문에 이삭이라는 이름을 주어지기도 했고요. 하나님이 정말 아브라함과 사라를 웃게 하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이삭이라 했다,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웃고 계셔요? 세상에 있는 돈으로, 세상에 있는 명예로, 세상에 있는 권력으로 웃고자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재산이 없어서 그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에게 진정한 이삭이 주어졌을 때 웃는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안겨주시면서 진정으로 웃는 자, 마지막에 웃는 자, 예수 그리스도 웃는 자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고 때가 일렀을 때 이삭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진정한 웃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고 우리 인생 가운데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